자, 안녕하세요. 리그오브레전드 아이템 모델링 시간이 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것은 화공펑크 사슬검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아주 무슨 전기톱 같이 생겼죠? 검인데 그 스팀펑크 계열의 그런 이제 스타일인 거죠. 그죠? Shift A로 서클을 꺼냅니다. 그리고 일으켜 세우고요. 로테이션 해주고 어, Z축으로 이렇게. 자, 스케일을 좀 키우고, 자, 위로 이렇게 해줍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이렇게 돼 있고 밑으로 쭉 내리면 되겠죠. 이렇게 스케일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가져와서 이걸 이제 선택해서 이렇게 쭉 내리면 되지만 요 그대로 내리면은 요게 어 이렇게 수직이 아닌 거죠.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B로 보면은 bevel로 합니다. 그럼 여기 옵션이 뜨죠. 지금 엣지 모드인데 원래는 edge bevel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어, affect가 affect 모드 vertex가 있어요. vertex를 이렇게 눌러주면 그 다음에 간격 요거를 이렇게 shift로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vertex 사이가 어, bevel이 돼요. 이런 식으로 떼, 떼어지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 하고 요걸 밑에를 선택해서 요걸 그대로 내려줍니다. 그럼 수직으로 쭉 내려오죠. 벌써 몸체가 완성되죠. 좀 약간 위로 올려주고요. 자, 보시면 칼날이 요렇게 겉에 요걸 따라 이렇게 좀 배치가 돼 있잖아요. 근데 뭐 칼날이 완전 요 밑에 손잡이 부분까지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구조적으로. 그러면 이 손잡이를 그럼 잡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은 칼날이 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따라가다가 요 바깥쪽으로 도는 게 아니라 요 안쪽으로 돌다가 안쪽에 라인을 따라 이렇게 도, 돌아야겠죠. 그게 구조적으로 맞는 거겠죠. 그래 이쪽에 이제 손잡이도 달고 이제 그런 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자, 요 정도 크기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짧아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여기에 안쪽에 지금 vertex가 없으니까 선택을 해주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subdivide를 아, 뭐 한 두어 번, 서너 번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엣지들이 쭉 찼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벌써 몸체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보면 이제 안쪽에 조금 뭐 이렇게 어, 위로 올라간 느낌이죠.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한 번 더 움푹 들어간 느낌. 자, 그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를 엣지를 다 선택을 하고, 자, 이걸 선택해서 어, face로 일단 채웁니다. 저는 extrude 좋지만 저는 inset을 하는 것을 더 선호를 해요. I를 눌러서 안쪽으로 균일하게 이렇게 inset이 이제 들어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딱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요거를 어, X축으로 이렇게 좀 빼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칼날 요 뭐 이제 올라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쭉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어, 뭐 inset을 해도 되지만은 이때는 extrude를 해서 안쪽으로 살짝 밀어줍니다. 옆에서 볼게요. 자, 칼날이 중간에 이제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있을 거죠. 그래서 약간 그 간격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줘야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쭉 됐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안쪽으로 살짝만 넣어줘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inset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페이스를 없애주시고 전체를 선택을 해서 <clears throat> 지금 엣지가 쭉 선택됐죠. 그죠? 그러니까 균일한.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F로 누른 다음에 grid fill을 해줍니다. 자, grid fill 하니까 면이 싹 채워졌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간, 이렇게 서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어, 이어지는 부분이 안 맞잖아요. 그때 offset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러면은 맞는 부분이 이렇게 생겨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완전 어, 사각, 자, 짝수형, 짝수 개수일 때 이렇게 grid fill이 잘 되거든요. 그렇게 안쪽으로 깔끔하게 음, 잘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지금 보시면은 그 여기 이제 어, 밑으로 좀 이제 요, 여기 따라서가 아니라 밑으로 좀 내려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어, 여기까지 옆에서 봤을 때 이 정도, 그죠? 이렇게 해서 extrude를 한 다음에 밑으로 쭉 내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칼날이 들어갈 이제 여유 공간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기는 거고, 이제 뒷면도, 뒷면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또 뒷면 또 새로 채우면 되니까, 그죠? 자, 이렇게 식으로 지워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윗, 윗, 이제 윗 몸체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칼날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 자, 요, 요 부분은 조금 여러분이 좀 원하는 대로 조금 조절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올려도 되고, 엣지가, 엣지가 부족하죠? 엣지를 한 이렇게 넣어주고, 이때는 inset을 한번, 아, 페이스. 지금 이 상태에서 extrude로 두께를 조금만 줬어야 된다. 요 정도. 요 정도로 이제 준 거죠. 아까 그거 반복하고요. 지우고 다시 grid fill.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뭘 할 것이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옆에 만들어 볼게요. Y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리고 한 요즘 쭉 한번 밀어봅시다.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죠? 이렇게 해서 옆으로 빠지게 약간 중간에 이렇게 선을 넣어서 Y축으로 이 정도. 그죠? 요것도 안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있네요. 그죠? 근데 아마 요거는 요쪽으로 옆으로 이렇게 살짝 빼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이제 베벨로 자, 이렇게 한번 하나만 해줍시다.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직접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자, 간단한 형태를 이렇게 대충 만들었고요. 이 부분 이렇게 수직으로 둔 거는 여기 나중에 꺾일 부분이라서 이렇게 둔 거예요. 자, 이렇게 두고 지금 보면은 이쪽에 좀 부드럽게 만들고 싶은데 전체 선택해서 inset을 살짝만 줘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조금 형태들을 좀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그래갖고 중간선을 이렇게 좀 넣어줘요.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부드럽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조금 형태를 다듬을 수 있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부드럽게 형상이 됐죠. 다른 부분은 이렇게 두고요. 어, 다른 부분 뭐 크게 상관없고, 이제 이 부분 이제 이 부분이 조금 둥글게 처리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뭐 subdivide 이제 걸긴 하겠지만은 로테이션을 해갖고 자, 이렇게 맞춰봅니다. 이렇게 자, 선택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예, 좀 꺾어갖고 자, 이런 식으로 X축으로 이렇게 해서 옆으로 옆으로 붙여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야 이 꺾인 부분에 딱 이게 들어맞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좀 꺾인 부분에 되도록 그렇게 좀 해주고요. 모디파이어에 solidify를 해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쭉 빼내줍니다. 이런 식으로 걸어주고. 자, 어떻게 돼요? 자, 그러면 부드럽게 이렇게 잡힌 이렇게 형상이 되었죠? 그죠? 컨트롤 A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덮개가 되었어. 그다음에 여기 뭐 베벨 줘도 되고요. 그냥 그렇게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다른 거 이제 가져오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거는 따로 분리를 하고 꿀게 해서 약간 살짝 낮춰주고 이런 식으로 선을 몇 개 좀 넣어줍니다. 세 개, 그죠? 요거를 지워줍니다. 자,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가졌죠, 그죠? Extrude해서 이렇게 좀 뽑아주면 되는 거고요, 그죠? 요거를 extrude를 해서 이렇게 뽑아주고요. 나중에 이 부분 다 이제 베벨 주시면 돼요. Crease 넣고 베벨 넣고 하면은 예, 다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조금 뭐냐, 동그라미, 저거 이제 동그라미 만들어 봐야겠죠. 자, 이렇게 갖고 오고요. 어, 컨트롤 한 이, subdivide 두 번 해주고, 한 번 더 해주고, 세 번 해줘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저기 있죠. 캐스트. 그럼 동그란 형태로 좀 더 만들어주는 거 적용해주고요. 여기 분리를 해줄게요. 분리를 해서 loose part face하고 F로 채우고 inset 걸고 inset 걸고 지워주고요. 다시 엣지 선택해서 grid fill 이런 식으로 좀 채워주고 그 다음에 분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죠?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얘도 이렇게. 자, 얘도 여기 면을 Inset 하고 그 다음에 지워서 다시 grid fill 채워줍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자, 이렇게 해서 extrude 누르고 Y축으로 이렇게 해서 Y축으로 영으로 이렇게 됩니다. Y축으로 그 미러하면 뒤에 부분, 그죠? 왜냐하면 여기 이제 만약 드라이버 같은 게 딱 붙이면 돌려줘야 될 거잖아요. 그죠? 이 부분이 이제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딱히 없어도 상관없지만은 그냥 이렇게 넣어 둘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X축으로 이런 식으로 좀 조금 둥글게 돌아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사십오 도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야겠죠. 그 손잡이 부분 보면은 서클을 일단 가져옵니다. 밑에서 본 상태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갖고 Y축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은 원, 큰 원처럼, 그죠? 이제 그렇게 되겠죠. 자, 요 사이에 요거를 subdivide를 한번 해주고 두 번 해주고, 그죠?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extrude해서 쭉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형상이 되겠죠, 그죠? 여기 좀 겹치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손잡이 부분이 될 테니까 큐브를 꺼내서 큐브를 어, subdivide 한번 해주고, 그죠? 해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들을 이런 식으로 좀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그죠? 이렇게 금방 형태가 완성이 되죠. 이렇게 해갖고 이쪽에서 이렇게 덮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또 베벨 한번 이렇게 해주고요. 요걸 선택해갖고 extrude 돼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좀 곡선지게 좀 이렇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게 하면 좀 더 예쁜 형상이 나오겠죠. 살짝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네들도 bevel을 줘서 이렇게 좀 곡선지게, 그죠? Inset을 한번 해주고 다시 extrude로 이렇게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약간 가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것도 하나 또 만들어 줄게요. 여기도 심심하니까 여기 좀 가려지는 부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큐브를 하나 갖고 오고 면 없애고, 그리고 여기 선 넣고 Y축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옆에서 보고 어, 요게 좀 요러, 요렇게 좀 위에 되도록 한번 해볼게요. 엑스레이 모드 선택을 하고, 그리고 얘들을 에프 삼에 검색해서 쉐어, 이것도 쉐어 또 보죠. 그리고 Y축으로 Y를 누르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감싸는 느낌이 나죠. 그죠? Solidify를 안쪽으로 이렇게 뭐 여기 있는 것들 나중에 다 bevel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정도 칼날이 아마 여기 이제 여기 요 안에서 나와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오는 요, 요 덮개 같은 부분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조금 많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좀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덮도록 inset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자 이렇게 됐고, 지금 이제 반대쪽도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안 돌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어, 요, 요 라인, 요 라인 이렇게 요 라인, 그죠? 돌지 않아도 돼요. 반대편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돌았잖아요. 그리고 선을 반대쪽으로 돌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다시 큐브 꺼내갖고 삼 단계 subdivision 해주고, 그죠? 그렇게 되는 거 있죠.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여기쯤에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 여기도 이렇게 끝부분을 어, crease, 여기도 crease, 좀 뾰족하게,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했고, 그죠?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은 이 부분을 좀 구멍을 안을 좀 팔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게요. 지금 이제 로우니까 지금 로우일 때 하는 게 좋아요. 중간에 어, 어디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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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위치는 상관없어요. 뭐 한 번, 두 번, 아니 요 정도 위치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요거를 inset을 한번 걸어줘요. inset을 걸어주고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선택해줘요. 그 다음에 loop tool에서 썼고 서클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동그랗게 됐죠. 그죠? 어, loop tool은 이제 그 블렌드 기본 애드온이에요. 그래가지고 서클로 옆에서 봤을 때 서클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럼 둥그렇게 되죠. Extrude along normal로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두께가 있고 좀 이렇게 덮개를 이렇게 만들게 되었어요. 칼라를 만들어야 되니까 갖고 와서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일단은 자 이렇게 해서 약간 휘어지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또 이런 식으로 칼라를 bevel로 한꺼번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형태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좀 당기면 되겠죠. 그죠? 되죠? 근데 요거는 다시 이제 밑으로 내려가도 이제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경사가 조금 지도록 산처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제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 안쪽에 약간만 들어가도록 그렇지 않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뭐 밀어 이제 걸어보면 알겠죠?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 이제 되는 거죠. 칼날이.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칼날이 됐죠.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다, 다 다듬으셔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제 칼날을 이렇게 복사를 해갖고 이렇게 붙여도 되겠죠. 하지만 이제 그거는 좀 더 번거롭기도 하고 좀 더 세련된 방법을 쓸게요. 커브를 좀 쓸 건데, 어, 커브를 이제 써갖고 여기에 좀 표면을 따라 이렇게 되도록 그렇게 해갖고, 자, 이렇게 원점 방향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해갖고 서클을 일단 가져옵니다. 그래갖고 요 정도면 될 것 같죠. 그 요거 표면에 따라 저거 하면 되니까 좀 안쪽에 해도 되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들을 밑으로 쭉 당기는데 지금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얘를 subdivide를 한번 해줍니다. 여기 위에도 subdivide를 이렇게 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어. 얘네들 이런 식으로 어, 밑으로 좀 당겨오고요. 그래갖고 얘들을 커브를 좀 조절해 갖고 여러분들 이렇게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었고 이제 커브가 됐고 이제 얘를 all transform 해갖고 원점으로 좀 해둬요. 원점으로 해두고 일단은 먼저 array부터 먼저 해볼게요. array는 이걸 나열한다는 뜻이에요. 그래, 나열을 한다는 뜻인데 이런 식으로 array를 두고 이렇게 constant로 해도 되고 relative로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늘려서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어, modifier에 커브를 찾습니다. 커브를 이런 식으로 찾으면은 그래갖고 얘들 curve object blade curve로 달라붙게 하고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어, deform axis가 조금 이상하죠. 마이너스 y 뭐 이런 식으로 커브를 안 따라가죠. 그러면 이거를 y축으로 아, y축으로 하니까 됐다. 자, 일단 y축으로 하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데 누워있죠. 그죠? 누워있으니까 이때는 요 얘를 이제 좀 이렇게 세워야겠죠. 어, 마이너스 y를 하니까 어, 이렇게 되네요. 저는 이제 일단 y축으로 하고 얘를 요거를 R 마이너스 구십, 자, 이런 식으로 반대쪽으로 해야 되니까 요거를 이쪽으로 뒤집어야겠죠. 알엑스 백팔십 도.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쭉 되죠. 근데 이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array를 늘리면은 이런 식으로 쭉 돌아가는 형상으로 이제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어, 요거 간격을 이렇게 조절하면 되는데, 근데 좀 이상한 게 있죠, 여러분. 자, 보세요. 이제 커브 따라 되니까 커브 따라 붙기는 하는데 형상이 이렇게 휘어지잖아요. 이 커브의 어떤 그런 진행상 반경에 따라 이렇게 좀 이렇게 날이 막, 막 모양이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날이 좀 안 변하고 그대로 붙어 있었으면 좋겠는데 칼날 부분은 끄고요. 칼날 부분은 끄고, 자, 이렇게 두고, 네, 여기 보면, 아, plane 합니다. Plane 아주 간단한 형태잖아요. 자, 이렇게 가고요. 얘를 자, array로 이렇게 여러 개로 이렇게 쭉 되도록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커브를 갖고 와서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쭉 되는데 얘는 어차피 왜곡이 돼도 어차피 그 plane 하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죠. 이 요 칼날을 여기 plane에 갖다 붙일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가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왜곡이 되는 건 얘 plane이지 칼날이 아니게 되거든요. 얘를 선택하고 얘를 선택해서 컨트롤 P를 해서 object로 이렇게 해줍니다. 일단 이렇게 해주면, 해줘요. 그럼 plate 이제 밑에 이제 속해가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 object property에 보면은 instancing이라고 있어요. Instancing 해갖고 어, face를, face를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돼요? 어, 아까 그 뭐냐 따라가 있던 칼날이 얘들은 전부 다 붙게 돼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요것만 볼게요. 칼날의 지금 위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이건 또 거꾸로, 거꾸로네요. 그죠? 자, 일단은 좀 칼날을 세워봅시다. 이런 식으로. 자, 칼날이 지금 이쪽으로 돼 있죠? 그러면 이때는 이 plane을 뒤집어 보는 거예요. R, 알엑스 백팔십 도. 자, 그럼 바깥쪽으로 됐죠? 그죠? 그래서 지금 plane의 방향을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칼날의 방향을 회전시켜서 요거를 매칭을 시켜주는 게 좋겠죠. 그래갖고 한번 맞춰 봅시다. 이쪽 방향으로. 그러면은 알제트 구십 도, 아, 알제트 마이너스 구십 도. 자, 칼날 방향이 이런 식으로 되죠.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 plane 부분, 요 plane 네모난 거는, 어, 이렇게, 이렇게 스케일을 많이 이제 줄여도 돼요. 많이 줄여도 되고, factor를 이렇게 조절해갖고 다시 조절하면 되겠죠. 그죠? 간격이. 자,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스무 개 정도만 합시다. 스무 개만 이렇게 해서 간격을 맞춰주고요. 보면은 요거를 이제, 음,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슉슉슉슉. 그죠? 칼날이, 칼날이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 하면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단 엠티를 해갖고 뭘 가져오냐면 sphere를 갖고 와서 자, 이렇게 sphere를 그러면 얘를 이제 회전시키게 할 그건데, 그래서 이제 칼날에 object constraint을 걸 거예요. 그래갖고 object constraint는 그 modify 밑에 있는데 여기 보면 transformation 돼 있죠. Transformation은 그다음에 위치 이동, 그러니까 엑스 와이 제트, 그 다음에 rotate, 그 다음에 회전, 그리고 스케일, 크기의 어떤 그런 어, 정보를 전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겟이라 돼 있죠. 여기 타겟은 지금 보면은 얘를 예를 들면 X 바퀴로 이렇게 X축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얘의 X축으로 이동하는 거를 이렇게 되도록 그렇게 할 거니까 당연히 타겟은 이제 얘겠죠. 타겟은 이제 얘가 이제 되는 거고, 타겟이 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타겟의 world space 있고 오너의 local로. 왜냐하면은 얘는 뭐 world space도 하는 local 상관없지만은 얘는 이제 다른 데 종속되어 있는 거니까 local space로 고쳐주고요. 그다음 map from to가 돼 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map from to라 돼 있는데 그 타겟에 어떤 특정 정보가 계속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늘어나면은 그 다음에 어, map to, 그러니까 우리 여기 원 소스에 어떤 특정 정보가 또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로테이션, X축의 로테이션을 max를 예를 들면 영 점 뭐 한 일 도마다, 예를 들면 일 도마다 얘 칼날의 로케이션이 어, max가 일 미터씩 이렇게 된다. Extrapolate 이제 요걸 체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요거를 한번 돌려볼게요. 되는지. 자, 이렇게 돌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그죠? 영 점 일 움직일 때마다 매일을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해주면 이제 제대로 움직이겠죠. 똑같이. 자, 이런 식으로. 쟤는 절로 가지만 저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칼라를 아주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키 애니메이션 같은 거 이제 걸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갖고 키 애니메이션 간단하게 걸어볼게요. 타임라인 이렇게 돼 있고 얘를 어, insert single keyframe 하고 마지막에 한 백 프레임쯤에 삼백육십 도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로 replace. 이렇게 보면 애들이 쫙 빨리 움직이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하면은 뭐 나중에 애니메이션 같은 거 쓸 할 때, 그죠? 요 이제 칼라를 계속 이렇게 돌게 만들 수 있고, 요거 속도는 요걸로 이렇게 어, 요 회전율로 이렇게 조절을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모델링이 완성된, shading까지 완성된 이제 형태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가지고 애니메이션 걸면 이렇게 칼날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어, 요, 요 라인을 따라 이렇게 돌게 되겠죠. 그래갖고 좀 갈아버리는 그런 이제 훌륭한 이렇게 무기가 되었어요. 가지고 어, 지금 화공펑크 사슬검, 예, 예, 요거에 대한 모델링이 설명이었고요. 예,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